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금양이 사 거래일 연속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상증자 공시 이후에 엄청난 하락이 온다, 뭐 큰일 났다, 대폭락이다 떠들어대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사실 사 거래일 중에 이 거래일 정도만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빠진 거죠. 그 외에는 뭐 일 퍼센트대 이 정도 빠진 걸로 봤을 땐 사실 그렇게 많이 빠진 것도 아니에요. 특히나 외부적인 상황도 안 좋았던 게 오 거래일 중에 하루 걸러서 하루 거래일인데 매수하기도 애매하고 또 매도하기도 애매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전체적으로 관망하는 분위기와 더불어서 제대로 된 시장의 흐름이 안 나왔다. 특히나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의 흐름이 이어지면서 반대쪽 시소죠. 반도체가 빠지기보다는 이차전지 쪽의 수급이 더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금양 같은 경우 계속해서 개별적인 이슈들로 안 좋은 소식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을 부정하겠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조금만 더 신경을 쓰고 조금만 더 가까이 들여다본다라면 단순히 시장에 쏟아져 나오는 기사거리들에 전혀 흔들릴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유상증자, 아니 유상증자 나올 거 몰랐던 사람 있어요? 물론 주주 배정에 대한 진행에 있어서 혹시나 더 좋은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는 좀 있었죠. 하지만 결론은 주주 배정으로 유상증자 공시가 나왔고 이건 몰랐던 사람 있냐고요. 금양의 주주라면 이미 예상을 하고 알고 있던 내용인데 이게 그렇게 호들갑 떨 일이냐고요. 이미 그 전에 어느 정도 선 반영이 됐었잖아요. 여기에 또 최근 가장 시끄러운 게 뭐예요? 몽골광산. 언제적 몽골광산인데, 아휴, 우리가 언제부터 이것만 바라보고 금양에 투자를 했냐고요. 물론 실적에 대한 정정 공시 내용상 안 좋은 건 맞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배신이네 뭐 사기네, 아니 사기가 뭔지 모르는 것도 아닐 텐데 왜 이런 소리들로 시장에 불안감을 조성을 하고 난리들인지 정말 모르겠다는 겁니다. 아니 언제부터 그렇게 몽골광산의 실적에 관심을 가졌다고? 에? 자, 작년 오월, 유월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엄청난 급등을 보이고 금양의 금자만 나와도 주가가 올라갔을 때 앞으로의 계획이나 기대감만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렸을 땐 몽골 광산의 이런 정정 공시가 정말 심각하게 작용을 했을 수도 있죠. 하지만 현 시점에서 봤을 때 리튬 가격 무너지고 전기차, 이차전지 캐즘 국면 맞이하고 이런 와중에 있는 거 없는 거 모든 재력을 끌어모아서 조금이라도 빨리 기장 공장을 완공해서 배터리 양산을 서두르겠다라고 뛰어드는 판국에 사기가 웬 말이고 배신이 웬 말이냐고요. 적어도 사기라는 건 한창 이차전지 관련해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갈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몇몇 기업들이 있었죠. 지들도 뭐 이차전지 관련주랍시고 자료들 뿌려대면서 주가 띄워놓고 나중에 가서 다 터트리고 개미들만 피보게 하는 그런 게 사기였습니다. 그런 걸 어디 금양에 갖다 붙이냐고요. 금양 같은 경우는 아예 상황이 다른 거죠. 막말로 발포제 사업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차전지 사업에 뛰어든 이후에 이 정도로 진심을 보이는 기업 없습니다. 조금 늦을 수는 있을지언정 하나하나 밟아가고 있잖아요.
광산개발 늦어진 거? 몽골 광산 지분 취득 이후에 시장이 어땠는데요? 리튬 가격 하락 계속해서 이어지고 전기차 캐즘 오고 그러면서 그동안 금양은 놀았냐고요. 에스엠랩 인수와 함께 확실한 value chain 만들어가면서 알앤디 쪽에 또 집중을 하고 기술 투자와 양산을 위해서 기장 공장 완공에 총력을 기울이고 여기에 해외 기업 투자 설명회를 통해서 이미 미국을 포함한 해외 투자 유치까지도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서 정말 악의적인 기사들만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이건 누가 봐도 악의적인 거예요. 류회장의 블록딜 이천사백억, 류회장이 지분율까지 줄여가면서 자기 배 채우자고 블록딜을 진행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개미들을 상대로 사기를 친다는 사람이 주담대에 자기 돈 다 끌어다가 금양에 쏟아 붓겠냐고요. 자, 지난 사월에도 이천사백삼십구억 블록딜로 처분을 해서 금양의 시설자금, 운영자금을 넣었습니다. 이게 사기를 치는 사람의 모습이냐고요. 이런 형태가 그런 거냐고요. 자, 이차전지 관련해서 아직 실적이 없을지언정 회사의 불신을 잠재우기 위해서라도 최대 주주로서 할 도리는 다 하고 있는 거다. 자, 시장에선 계속해서 안 좋은 소식들을 뿌려대고 있지만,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고요. 너무 한 종목에만 집중을 하면 시장을 둘러볼 여유가 없어지고 시장에 대한 이해가 되지 않으면 결국 주가 하락에 대한 대응도 안 될 뿐만 아니라 지레 겁먹고 손절해버리는 그런 투자밖에 하질 못합니다. 일단 금요일장 같은 경우 어땠어요? 우리가 시장을 볼 때 코스피, 코스닥도 얘기를 하지만 이와 관련해서 삼성전자를 많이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시장을 얘기할 때 하나의 지표로도 활용을 하죠. 자, 잠깐 보시면 삼성전자가 장중에 강보합으로 잘 버티다가 장 막판에 다시 밀리고 그나마 겨우 육만 원짜리를 지켜내면서 장을 마무리했고, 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 자 보시면 목요일까지만 해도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었는데 보시면 계속해서 백이십일 선에서 막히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어때요? 시총 순위까지 또 바뀌었어요. 알테오젠이 시총 일 위가 되고 에코프로 비엠이 이 위가 되고, 그러니까 제약이 올라가면서 반대쪽 시소가 반도체가 아니라 이차전지가 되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금요일장은 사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탑 텐 종목들의 상승폭이 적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많이 올라갔다 싶은 거는 제약바이오 종목들, 반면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반대쪽 시소. 물론 테슬라가 빠진 것도 있지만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빠질 일인가 싶긴 한데 어쨌든 반대쪽 시소의 포지션이 되면서 시가총액 순위가 또 뒤집어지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졌다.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엘지엔솔을 포함해서 대부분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삼, 사 퍼센트 빠진 상황에서 금양은 오 퍼센트대의 하락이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다른 종목은 보지도 않고 시장은 둘러보지도 않으면서 금양만 바라본다? 그러면 오 퍼센트 빠진다고 아주 그냥 뭐 큰 난리 난 것처럼 기겁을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때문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체크를 못하고 계셨다면 단순히 금양의 하락장으로만 볼 수밖에 없다. 그럼 불안감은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한편에선 유상증자의 정정 공시로 인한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까지 이러한 이유로 사 거래일 연속 급락이 나오고 있다, 상황이 심각하다라고 몰고 가는 유튜버들도 많은데 정말 오버해서 어그로나 끄는 표현들인 거고, 정말 조금만 더 들여다본다면 사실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 금양 같은 경우 이전에 벌점을 부과받은 적이 있지만 이미 일 년이 지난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제로 세팅 때문에 누적 벌점이 없는 상황에서 혹여나 지정이 돼서 벌점 오 점 정도 받는다고 해도 별 문제는 없어요. 근데 시장에선 마치 당장 큰일 난 것처럼 분위기를 만들어간단 말이죠. 이게 문제예요. 사실 제 기준으론 솔직히 진짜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진짜 흔들리는 분들이 있을까? 근데 의외로 문자가 많이 오더라고요. 사실 오늘도 원래 삼성중공업, 유한양행을 준비했거든요. 근데 금양을 풀어달라는 문자가 많이 왔어요. 자, 지난 영상을 통해서 유상증자나 이런 부분에 대해선 어느 정도 풀어드렸기 때문에 걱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영상이 부족했던 건지 아니면 제가 부족했던 건지 아무튼 불안해하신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진짜 그런가요? 자, 사실 주식이란 게 때로는 차트 분석보다 멘탈이나 본질에 대해서 재해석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우려나 불안감에 대한 위로도 필요하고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이라면 모를까, 소통방에 올려드린 투자 전략서를 통해서 충분히 대응 방안도 만들어 드렸고 또 찌라시 내용도 보시면 충분히 긍정적이고 때문에 당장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대해선 차트 분석도 딱히 필요 없다라고 보니까 영상을 안 만들었는데, 잠깐 몇 분이었더라? 잠깐만요. 아, 마흔세 분이나 문자를 주셨어요. 그래서 느낀 게, 아, 많이들 불안하신가 보다. 그러면서 또 드는 생각이 투자 전략서를 안 보신 건가? 그래서 영상도 영상이지만 일단 투자 전략서부터 보내드렸더니 아니나 다를까 올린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안 받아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혹시나 아직도 시월 투자 전략서 안 받아보신 분들 소통방 들어오셔서 검색란에 투자 전략 검색하시면 금양 투자 전략서 업데이트를 해드렸으니까, 자, 걱정되는 거 당연하겠지만 일단 투자 전략서부터 받아보시고 걱정은 그 다음에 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정말 어렵게 만들어서 올려드린 제 생각도 좀 해주셔야죠. 물론 차트를 보면 심란할 수 있어요. 개별적인 이슈 플러스 시장의 변동성까지 뭐 오 점 팔사 퍼센트 하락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인지를 해야 할 건 금양의 개별적인 이슈보다 그냥 시장의 흐름대로 갔다. 이 말인즉슨 매물대가 크게 형성이 되어 있고 때문에 아직은 저가 매수에 대한 상승 여력이 살아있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view는 변함이 없다. 물량 확보를 통해서 평단가 낮추기에 좋은 타점이고 다음 주 조정이 나온다 손치더라도 오만 원 아래자리에선 분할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늘리는 게 맞다. 그리고 시월 투자 전략서를 받아보시면 유상증자 긴급 대응으로 여덟 단계로 나눠서 매수 타점 잡아드렸으니까 이번 주말엔 투자 전략서 한 번 더 확인하시면서 대응 전략을 정말 잘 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조금 짧을 수도 있겠지만 딱히 뭐 분석해드릴 게 없어요. 혹여나 금양 외에 뭐 나를 골치 아프게 하는 종목이 있다, 또는 이 종목 한번 풀어달라, 투자 전략서 한번 만들어 달라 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니까 늦은 밤 새벽에도 상관없고요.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를 취합해서 영상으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뭐 돈 내는 거 아닌가 걱정하는 분 많은데 돈 내는 거 아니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소통방 들어오시고 편하게 종목 이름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 대선을 앞두고 양 시장 모두 시장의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현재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정보입니다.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정말 제대로 된 종목, 확실한 종목을 잡는 거예요. 그쵸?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면, 앞으로 돈을 벌고 싶다면 반드시 정보가 필요합니다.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성장 전망과 기업 가치, 목표가 당연히 알려드리고요. 세력들의 롱숏 전략, 그리고 액티브 패시브 같이 봐야겠죠. 당연히 평균 단가도 알아야 되고요. 자, 이익 실현할 때 평균 단가를 구하고 얼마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이익 실현 구간이 나오느냐, 바로 여기에서 매도 타점이 나오고 이 차 매수 타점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자료들을 받아보고 매매하시는 분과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매매하시는 분, 장담하건대 그 수익을 따져봤을 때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일 겁니다. 사실 현재 시장 리스크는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시장의 매크로, 그 다음 국내 시장의 리스크, 전쟁 리스크, 그리고 미국 대선까지 뿐만 아니라 각 섹터별로 기관 오 대 증권사들이 바라보는 시점, 과연 얼마나 관심을 갖고 자금을 투자해서 끌어올리려고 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래서 정보가 중요한 겁니다. 누가 좀 더 싸게 사느냐, 누가 좀 더 비싸게 파느냐, 결국엔 이 모든 게 정보 싸움이라는 거예요. 때문에 외인이나 기관의 움직임에 주목을 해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통한 대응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다. 사실 남들 다 살 때 사고 남들 다 팔 때 팔아서 얼마나 수익을 내겠어요. 그렇죠? 당연히 남들보다 한 발 빨리 움직이고 당연히 남들보다 한 발 먼저 빠져나와야 남들과는 다른 수익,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아직도 주식시장에서 마이너스 복구 못하신 분들 많으시죠? 혹은 지금까지의 수익 만족 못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영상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당장 내일 아침에 어떤 종목을 담아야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합니다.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 무조건 사시라는 거 아니고요. 일단 한번 받아보세요. 그리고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과연 얼마나 오르는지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요. 속는 셈 치고 한번 지켜보세요. 그리고 닷새째 되는 날 저에 대한 믿음이 생기셨다면 그날의 종목은 꼭 사셔서 수익을 한번 내보시면 됩니다. 그게 다예요. 자, 이쯤에서 앞서 말씀드린 히든 종목 제이의 금양, 제이의 에코프로 다른 데 가서 찾지 마시라고 제가 정말 오랫동안 지켜봐온 종목 한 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발 돈 달라는 거 아니니까 절대 의심하지 마시고요. 마음 편안하게 집중해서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히든 종목이나 급등주를 보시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잠깐 금양 차트를 보실 텐데요. 자, 이처럼 매집의 흔적들을 미리 포착하고, 자, 이런 시점이죠. 터지기 직전에 들어가면 정말 엄청난 수익이죠. 자, 처음엔 티 나지 않게 조용히 움직이지만 보통 터지는 시기가 가까워질수록 대놓고 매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신호가 더욱 두드러지게 되고 결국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면서 급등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런 종목들은 단순히 차트만 보고 알 수 있는 게 아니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 종목에 대한 확실한 정보와 매집 세력의 흔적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종목 또한 그렇습니다. 작년부터 계속해서 지켜봐온 종목이고요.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미 한 차례 상승이 있었고요. 이후에 주가가 빠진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로봇 관련주, 그리고 앞으로 방산주로도 분류가 될 수 있고요. 얼마 전 삼성의 투자 제안을 받으면서 공동 알앤디 센터 설립을 추진 중에 있는 기업으로서 현대차와의 계약 또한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조만간 이러한 재료들로 인해서 내일 당장 급등이 나와도 절대 이상할 게 없는 그런 기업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현재 시총을 봤을 땐 이천억 정도밖에 안 되지만 앞서 말씀드린 재료와 이슈들을 봤을 때 단기간 스무 배 이상 상승은 무난히 보여줄 종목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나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주가를 마음대로 쥐락펴락하는 이런 세력 매집의 흔적이 한 곳만 들어와도 주가가 정말 엄청나게 폭등을 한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쵸? 그런데 이 종목을 보시면 과거에 한번 진입을 한 후에 단기적으로 바닥까지 끌어내렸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주가가 빠져있는 상태지만 계속해서 매집봉이 형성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매집봉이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변동은 크게 일어나고 있지 않죠. 이처럼 어마어마한 자금력을 가진 세력의 매집으로 보이는 흔적들이 한 군데가 아닌 두 군데에서 동시에 진입한 정황을 포착했고, 현재 시장에서 돈이 흐르는 테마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정말 단기간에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을 지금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최저 타점에 확실하게 잡아냈다라는 거예요.
자, 차트를 봐도 재료에 노출 시기가 정말 임박했다라는 걸 한 번 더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내 인생에 새로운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시고 조금이라도 빨리 매수를 해서 남들보다 빠른 선점을 통해 큰 수익 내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자, 앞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팔구 육일육공, 공일공 팔일팔구 육일육공. 문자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오랫동안 지켜봐온 이 종목과 지금까지 모아왔던 자료들까지 모두 정리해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충분히 검토해보고 분석을 해보고 고민하신 후에 괜찮다 생각되시면 그때 사도 늦지 않으니까요. 혹시 돈 내는 거 아닌가 의심하지 마시고 정말 속는 셈 치고 어떤 종목인지 한번 확인만 해본다라는 마음으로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평생 살면서 여러 번 기회가 온다고 하죠. 근데 사실 기회라는 건 잡았을 때가 기회인 거예요. 적어도 이번 기회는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의 계좌가 빵빵해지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프로였습니다.